어쩜 이렇게 사이좋게 손을 딱 잡고 올라오실까요? 네. 세 분 다 오늘 너무 멋지신데요. 모여서 왼쪽부터 한번 시선 부탁드릴게요. 왼쪽. 어머, 뭘 또 준비하셨어요. 좋습니다. 자, 가운데, 가운데. 자, 그리고 오른쪽도 부탁을 드릴게요. 아유, 오늘 세 분 너무 아름다우신데요. 마치 걸그룹 같아요. 뭐가 있어요? 또 있어요. 좋아요. 너무 좋아요. 너무 좋습니다. 좋아요. 포즈. 준비된 포즈 너무 좋습니다. 네. 세 분은 3인조 걸그룹 같은데요. 이번에는 저희가 탄생 응원하는 보드가 있어서요. 요거 한번 들고 또, 네, 준비된 포즈가 있으시면 자유롭게 해주셔도 좋고요. 네, 한번 부탁드릴게요. 우리 하정님 머리 위로. 우리 박슬기님은 너무 좋은데. 와, 기자님들 요 사진 많이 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 세 분 너무 멋져요. 자, 탄생과 함께 떠나는 모험. 자, 좋습니다. 보드 내리면서 마이크를 좀 전달해 드릴게요. 우리 세 분. 네. 어느 분 초대로 오셨는지, 그다음에 영화 탄생에 대한 응원의 한 말씀씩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아, 네. 저는 그 배우 윤시윤 씨의 대학 동기입니다. 네. 그래서 아주 귀한 자리를 초대받았고요. 또 크리스찬이라 예쁜 마음으로 또 저를 초대해 주어서 저도 너무너무 기대하는 마음으로 왔고, 제가 또 우리 친구 두 분과 함께 왔습니다. 또 윤시윤 배우와 함께 샵 동기이고요.
샵 동기.
예, 그리고 인터뷰를 또 여러 번 또 해서 굉장히 또 인연이 깊습니다. 우리 윤시윤 배우 화이팅이고요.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아니 저는 사실 이 영화가 요즘같이 갑자기 추워진 날씨에 많은 분들에게 굉장히 따뜻한 울림과 또 감동을 전해줄 수 있을 것 같아서 영화에 대한 기대가 굉장히 큽니다. 그래서 청년 김대건의 모습을 윤시윤 씨를 통해서 정말 잘 보고 싶어서 왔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우리 홍자 씨도 한 말씀.
네, 한 말씀 해주시죠.
네.
네.
아, 저는 그 말씀 주셨던 것처럼 샵 동료로서 네, 그래서 오늘 많이 응원하러 오늘 참석을 했고요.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영화 탄생 즐겁게 잘 관람하도록 하겠습니다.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화이팅 한번 해도 될까요?
너무 좋아요. 네.
네. 시윤아, 나 슬기 왔다. 너 정말 멋지다. 하나, 둘, 셋.
화이팅!
화이팅!
자, 윤시윤 배우님께 이 메시지가 잘 전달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세 분 무대 아래로 모시도록 할게요. 즐겁게 영화 관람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